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새 쉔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레벨 덱 구성입니다. 이 덱은 쉔 전용 증강을 먹었을 때만 가주셔야 됩니다. 요새 챔피언들과 야스오로 이단아랑 멘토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운 좋게 레오나가 나온다면 야스오 대신에 레오나를 올리면서 6요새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7레벨에는 다시 야스오가 들어가면 되고요. 8레벨에는 상징이 있는 게 아니라면 한 자리가 비기 때문에 트페나 자이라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8레벨에서 브라움이 나오게 된다면 렐 대신에 브라움으로 요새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브라움이 나왔을 때에는 야스오 대신에 볼리베어로 value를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9레벨에는 이런 식으로 트페랑 자이라를 사용하시거나 4 2단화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쉔의 아이템은 구인수와 거학, 구인수를 추천드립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구인수 하나 대신에 수은이나 총검 정도가 있습니다. 모든 방템은 신짜오한테 주시면 되고요. 근데 신짜오가 이성이라면 레오나한테 방템을 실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추가적인 아이템은 브라움한테 수맹이나 적투, 스테락 같은 마나 아이템이나 bruiser 탱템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요새 챔피언들만 사주시면서 돈을 최대한 모아주시면 됩니다. 초밥에서는 곡궁만 먹어오시면 되고요. 3-2라운드에 6레벨을 찍어주신 다음에 쉔 이성작까지 reroll을 돌려줍니다. 이때 대충 4요새에다가 2단화 하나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쉔 이성작이 되었다면 6레벨에서 50원을 유지한 채로 쉔 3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신짜오를 같이 봐주시면 좋고요. 가렌이나 렐이 잘 나온다면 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쉔이 3성작이 되었는데 신짜오가 뭐 4-5마리라면 과감히 포기하고 레벨업을 밀어서 레오나한테 방템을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열매입니다. 쉔한테 성장할 수 있는 거 9천초가 일단 추천드리고요. 전투 쪽으로는 탄성파를 추천드립니다. 신짜오나 레오나한테 주는 파워업은 방어적으로 내성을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탱커 개수도 추천을 드리고요. 배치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쉔 전용 증강 이외에는 전투 증강만 먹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요새 전용 증강인 끝판왕, 그리고 수호자, 요새 상징, 마지막 세이브, 단짝, 백댄서, 찬란한 제조전기, 그리고 유물 아이템에서는 뭐 명멸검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두 번째 간식이 2-6에서 더 빨리 제공됩니다. 구슬에서는 라칸이랑 갑옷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짜오랑 조개가 나와줍니다. 루시안 이성이랑 아트록스 이성 붙여주면서 곡궁까지 나왔고요. 지금 상황에 헤비급 전용 증강은 나쁘지 않습니다. 2번, 3번부터 돌려보겠습니다. 쉔 전용 증강이 나왔습니다. 마침 곡궁도 하나 있는 상황이라서 구인수가 열려 있습니다. 이러면은 쉔 전용 증강을 골라주겠습니다. 쉔한테 곡궁 넣어주면서 열매까지 바로 넣어줍니다. 9천초가로 쉔을 키워주겠습니다.
앞라인 요새가 없으니까 일단은 아트록스 이성을 올려줍니다. 아이템은 가고일을 사용해줍니다. 지금 메타에서 쉔은 최고 날먹입니다. 그냥 먹는 순간 순방은 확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물이 조금만 잘 붙어줘도 1등까지도 쉽게 하는 덱이고요. 초반에는 최대한 돈을 모으면서 요새 챔피언들이랑 곡궁 최대한 모아주시면 됩니다. 쉔 한 마리가 더 나와줍니다. 가렌을 올리면서 요새를 받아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메타가 또 reroll deck이다 보니까 쉔 덱을 했을 때에 기물도 꽤 잘 나오는 편입니다. 다른 reroll deck이랑 이제 기물을 빼면서 갈 수가 있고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쉔 지팡이가 있는데 먹으면 너무 베스트죠. 구인수에다가 쉔도 이성작이 됩니다. 뒤집개는 패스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재조합기도 없고요. 자, 쉔이 이성작이 됐습니다. 구인수를 그냥 바로 만들어주고요.
얼굴 좀 펴.
자야를 올리면서 2단화를 받아주겠습니다.
가게.
상대는 이중기술 카타리나고요. 요번에 카타리나가 내셔를 주면서 살짝 떠오르고 있는데 멘토덱에 썼을 때 성능이 꽤 괜찮습니다. 자, 우리 쉔이 이성작이 되면서 구인수가 들어가니까 이제 딜이 어느 정도 나옵니다. 열매는 아트록스 넣어주고요. 조금만 버티는 게 좋아서 먹을 게 재생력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 스테이지는 조금 아쉽게도 홍땅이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구인수도 만들었고 쉔이 벌써 이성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황은 나쁘지 않아요. 6레벨의 덱 구성은 요새 챔피언에다가 야스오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자리가 비는데 그 한 자리에는 그냥 아무 요새 챔피언 추가적으로 올려서 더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라칸을 올려주면서 잔나를 좀 올리면서 봉쇄자를 받아주겠습니다. 자, 라칸한테 가고일에다가 열매를 넣어주고요. 2라운드 골라주면서 태블만까지 만들어주겠습니다. 상대는 완벽한 적응, 신드라가 이성작이 되어 있고요. 요번 패치로 인해서 유미가 너프가 되어서 예전만큼 백파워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1등하기가 조금 빡세졌습니다. 물론 초반부터 빌드업 잘 붙으면서 연승하면서 가면은 순방까지는 쉽습니다. 자, 우리 쉔이 간신히 이겨주고요. 좋습니다. 백댄서 일단 좋아요. 이러면은 2번이랑 3번 돌려주겠습니다. 백댄서로 골라줍니다. 자, 그리고 6레벨 찍어주면서 탱커 챔피언으로 가렌 한 마리를 더 올려줍니다. 그리고 가렌이랑 렐도 잘 나온다면 굳이 버릴 필요는 없고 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집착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상대는 카이사 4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랑 깜부가 될 수 있겠네요. 자, 6레벨 50원이 넘어갔으니까 한두 번만 돌려주겠습니다. 짜오가 나왔으니까 다요새 가능합니다.
이러면은 짜오한테 방템을 주면서 열매까지 넣어줍니다. 내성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메인 탱커한테 내성이라는 옵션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상대는 전쟁기계에다가 나르가 삼성작이 되어 있고요. 우리 짜오가 궁극기를 한 번 더 써주면서 이겨주는 그림입니다. 나르 삼성을 이겨주고요. 후밥에서 아이템은 최대한 곡궁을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쉔은 이제 구인수를 필수로 넣어준 다음에 거학이랑 뭐 구인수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치감이 없다면 레드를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스웨인 사주면서 50원까지 돌려주겠습니다.
눈앞에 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자, 여기까지만 돌려주고요. 6레벨에는 레오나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6요새가 안 되기 때문에 4요새에다가 이다나 그리고 한 마리를 탱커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상대는 대천사에다가 인피쇼진 칼리스타로 빌드업하고 있습니다. 자, 짜오가 버텨주면서 쉔이 전부 다 정리를 해줍니다. 레오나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우리 백댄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6요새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야는 붙이지 않고요. 야스오 대신에 가렌 이성을 올려줍니다. 상대는 별수호자 상징을 가지고 있는 니코 전용 증강입니다. 밤끝에다가 덩굴정령이 들어가 있고요. 쉔 첫 번째 궁극기에 밤끝을 빼준 다음에 세 번째 궁극기에 니코가 정리가 됩니다. 쉔은 이런 식으로 확실한 딜을 박아주기 때문에 싸움 구도가 좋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헛으로 넣는 딜이 없습니다.
눈앞에 있다.
이번 턴에 기물이 좀 잘 나옵니다. 이러면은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잘 나와요.
건드리지 말랬지.
자, 우리가 크립인데도 50원을 깨면서 좀 많이 돌렸죠. 이런 식으로 기물이 좀 잘 나온다 싶으면은 그 턴에 돈을 많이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아이템은 수맹을 하나 빼주면서 곡궁을 조금 남겨둬야 될 것 같네요. 리롤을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짜오 스웨인 사주고요.
알아차림은 금물.
쉔 두 마리가 나와주고요. 이러면은 삼성을 찍겠습니다. 쉔 삼성작이 빠르게 되었고요. 확실히 뜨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흐름 줄 때 그냥 돈 깨면서라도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쉔이 찍혔는데 돈을 더 쓰는 거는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이제 레벨업을 밀면서 레오나 이성작이 되면 레오나한테 방템을 넘겨주고 브라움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자, 30원 이제 받아줍니다. 숭고한 희생 옵션 자체가 요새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쉔 증강일 때 굉장히 좋습니다.
불타는 영혼으로 쉔 공속 올리는 것보다는 끝까지 남아있는 쉔을 위해서 숭고한 희생으로 가겠습니다. 물론 불타는 영혼도 나쁘지 않은 증강이기는 합니다. 7레벨 찍으면서 야스오가 들어가고요. 야스오는 이제 쉔한테 공격 속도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 멘토에서도 공격 속도를 주고 이다나 옵션 자체로 공격 속도가 많이 들어가고요. 자, 상대는 카이사 다리우스 조합입니다. 카이사가 7마리고요. 상대는 7레벨의 바닥을 쳤네요. 조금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카이사 덱을 하실 때 6레벨에서 카이사 최소한 6마리는 모아놓고 7레벨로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카이사 삼성작이 힘들 수 있습니다. 자, 무난하게 이겨주고요. 8레벨 40원이어서 여기도 그렇게 센 상태는 아닙니다. 자, 운 좋게 8연승 이어갈 것 같고요. 자, 앞라인 쉔이 뚫어줍니다. 나르까지 정리를 해주고요. BF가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자, 이러면은 거인 학살자를 쉔한테 바로 만들어주면서 곡궁까지 넣어놓습니다. 이대로 두 턴 더 가겠습니다. 상대는 내셔 카타리나 삼성작이 되어 있습니다. 카타리나 아이템을 만들다 보니까 상대는 이제 뭐 다른 챔피언들한테는 아이템이 잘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카타만 삼성 찍은 채로 이제 멘토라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카타리나 같은 bruiser한테는 쉔이 카운터입니다. 무난하게 이겨주고요. 앞에서 짜오가 딜을 좀 받아주면서 쉔이 구석에서 프리 딜 해주고 있습니다. 쉔이 이런 식으로 딜도 잘 넣어주지만 탱킹도 잘 해줍니다. 원래는 쉔이 혼자 남으면서 이제 처리하는 상황이 자주 오는데 쉔한테 오기 전에 그냥 다 정리를 해버리네요. 이러면은 아이템 처리를 쉔한테 구인수를 빼면서 장갑은 굳건한 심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요새가 방마저가 높기 때문에 굳건한 심장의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숭고한 희생이기도 해서 굳건한 심장이 더 좋아요. 자, 8레벨을 찍어주면서 그냥 뭐 레오나 한 마리 더 올려주겠습니다. 상대는 카이사 삼성작이 되었고요. 람머스한테 방템이 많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쉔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고정딜로 패버립니다. 11연승까지 이어가고요. 자, 여기는 별수호자 니코 전용 증강입니다. 그리고 크산테로 탱킹을 하고 있고요. 생선대가리 아리가 들어가 있는데 쉔한테 날라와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기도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자, 여기는 9레벨까지 갔고요. 요네한테 템이 들어가 있는데 무난하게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이기면은 상대 보낼 수가 있고요.
아, 마지막에 스웨인이 잡히면서 보내지는 못했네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앞에서 그냥 조금 더 버텨줄 수 있는 아이템, 이러면은 적응형 투구로 가겠습니다. 브라움이 나왔을 때 볼리베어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9레벨 찍어주면서 볼리베어 들어가고 자야가 들어가면서 4, 2단화 받아줍니다. 이러면은 자야보다는 요번에 방마저가 조금 더 버프된 요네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4, 2단화의 저 공격력 옵션이 쉔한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냥 뭐 요렇게 갈게요. 원래 4, 2단화를 안 쓴다면 트페랑 자이라 이런 valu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요네랑 볼리베어도 value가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죠. 야스오는 이제 멘토 옵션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4, 2단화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자이라가 앞라인 식물이 또 너프가 되었죠. 그래서 더 4, 2단화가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상대는 카타리나 삼성작이고요. 쉔이 자르반 궁극기만 잘 피해가면 됩니다. 자, 카타리나가 쉔한테 붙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쉔이 그냥 이겨줄 수 있습니다. 카타가 오히려 살짝 도망을 가고요. 하지만 도망가도 잡아냅니다. 자, 이번 판에 우리는 한 게 딱히 없죠. 그냥 쉔 전용 증강 먹고 요새 올려주다가 뜨상 왔을 때 reroll 돌려서 쉔 삼성 찍은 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게임이 굉장히 쉽습니다. 자, 다음 턴에 reroll 더 돌려주겠습니다.
어때? 멋지지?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
레오나가 이성작이 되고요.
맞서 싸우세요.
볼리베어가 이성작이 됩니다. 아이템은 지금 뭐 브라움도 없어서 적투 하나 더 먹기는 그렇고 그냥 정령의 형상으로 탱킹하겠습니다. 상대는 야스오 삼성작에다가 리신 이성, 자르반, 라이즈 다 이성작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센 멘토가 완성이 됐고요, 상대는. 하지만 우리 쉔이 리신을 바로 잡아냈고 야스오도 그냥 정리를 해줍니다. 쉔이 그냥 DPS가 말도 안됩니다. 그냥 녹여내버리고요. 이겨줍니다. 계속 돌려서 브라움을 찾아줬고요. 이러면은 렐을 버리면서 브라움 올라갑니다. 짜오랑 레오나 아이템을 이제 빼주겠습니다. 파워업도 빼주고요. 브라움한테는 연운 방템이 들어가고요. 레오나한테는 든든한 방템이 들어가면서 열매도 레오나한테 들어갑니다. 탱커 개수로 골라주면서 태불망 브라움 들어갑니다. 상대는 생선 대가리가 징크스한테 들어갔고요. 자, 니코 영증을 빠르게 잡아줄 것 같습니다. 상대가 아쉽게도 삼성작이 안 됐네요. 한 마리 남았는데. 삼성을 못 찍었지만 상대가 그래도 순방은 했습니다. 보내주고요. 자, 상대는 야스오 삼성작, 세나까지 삼성작이 돼 있습니다.
자, 야스오가 쉔한테 붙었지만 바로 정리를 해주고요. 앞라인 다 뚫어냅니다. 라이즈도 잡아내고 세나까지 잡아내면서 보내줍니다. 3등도 우리 클론한테 정리가 됐고요. GG. 지금까지 요새 쉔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